먼저 전남 각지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소록도의 한센인들은 지난 천구백십육 년 소록도 자혜의원이 설립된 후 오랜 기간 차별과 핍박의 낙인을 품은 아픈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후 설립된 국립소록도병원 개원 기념일에 맞춰 한센인들은 마음의 고향 소록도에서 기념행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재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흥군 국립소록도병원에서 제이십이 회 한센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기념식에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한센인 천여 명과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 박종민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 김영록 전남도지사, 공영민 고흥군수 등이 참석해 한센인의 인권 향상과 편견 없는 사회를 위한 연대의 뜻을 모았습니다. 전남도는 그동안 생계 유지가 어려운 한센인에게 생계비 지원, 정착마을과 생활시설의 운영비 및 종사자 특별수당 지원, 한센병 관리협회 보조금 지원 등 한센인 생활 안정과 실질적 지원에 힘써왔습니다. 기념식에서는 한센인의 권익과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 스물두 명에 대한 정부 포상 및 장관 표창 수여와 함께 화합을 위한 부대 행사로 한센 가족 노래자랑, 우리 마을 행복사진관 등이 포함된 한센사랑 축제 마당도 진행됐습니다. 개원 백구 주년을 맞은 소록도 병원은 한센인의 인권 회복과 생명 존엄을 지켜온 상징적인 공간으로 한센인의 건강한 삶을 보장하는 것은 물론 소록도의 생태와 역사적 가치를 지닌 중요한 유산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치유와 포용의 정신을 바탕으로 한센인 복지 증진과 인권 향상을 위한 정책이 지속적으로 추진되길 기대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재상입니다.